안녕하세요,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. 아이고. 안녕하세요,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 꿀꿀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마리오 그래니, 일명 마래니 혹은 그리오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. 마리오로 변신해서 그래니의 주방으로 들어왔습니다. 그래니 어딨어? 이게 그래니야 설마? 치마가 파랑색. <laughs> 얼굴은 마리오인데, 아! <laughs> 맞네. 저거 그래니였네. 루이지로 가야겠다. 그러면은 마리오로 가라면 안 되겠다. 그래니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. 아, 안녕 친구야. 이거 뭐야? 아, 마네킹이다. 둔두두 나 여기서 마리오, 아, 저기 있다. 마리오 그래니 저기 있어요. 마리오 그래니를 과연 무찌를 수 있을까? 여기서 이제 문 비밀번호를 치고 탈출해야 되는 건가 봐. 어떻게 찾지 비밀번호를? 여기 원래 여기 뭐 있다. 코드 1337. 기어 코드. 기어 코드라고? 기어면은 도구잖아요. 일단은 저기 문에다가 한번 입력해보자. 1337 1337 엔터. 안 열리는데? 안 열리는데? 1337이 아닌가봐. 아유, 친구야, 그거 꾸정물인데? 그냥 들어가 버렸네? 아이고, 아이고, 부직부직, 냄새, 똥 쌀 거면 똥 싼다고 말을 해야죠! 예? 냅다 싸버리는 게 어딨습니까? 저도 좀 볼일 좀 보겠습니다. 부직, 부직, 부지직. 됐다. 다 쌌다. 도구가 있는 곳이 있을 텐데, 어딘가 있을 텐데. Door code, code door, door code를 <laughs> 볼일 보고 부끄러워져가지고 여기 숨어 있습니다. 형, 괜찮아, 형. 그럴 수 있지. 우린 동생이잖아. 형 동생이잖아. 내가 루이지라고. 우린 형제라고. 근데 도구는 어디 있어? 도구 어디다 숨겨놨어? 이거다, 이거 밀어! 그렇지, 여기다! 여기에 도구가 있을 거예요. 비밀번호, 비밀번호. 이것도 밀어! 여기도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안 밀려지네. 여기에 원래 도구 있어야 되는데 왜 없냐? 아, 지하실에 있나? 지하실로 가야 되는 건가? 그럴 수 있겠다. 아니, 근데 문이 안 열리는데요? 지하실 있어. 지하실 있어. 지하로 가야 되나봐. 이쪽이 아니라. 알았다. 지하로 먼저 가가지고 도구를 좀 찾아오도록 할게요. 이쪽으로 가는 거 맞나? 문을 열어야지 나갈 수가 있거든. 아, 여기 있다. 지하실 여기 있다. 아, 방망이 들고 온다. 여기 있다. 코드 기어 찾았다. 마리오 할머니! 마레니가 쫓아와요.
<laughs> 다른 친구한테 넘겨. 일로와요. 마린 일로와요. 다른 친구한테 유인시켜. 그렇지. 형! 형, 저 녀석 좀 데리고 가세요. 그동안에 제가 지하실로 갈 테니까요. 어떻게 이렇게 빠른 거야, 발걸음이. 여기 있다. 1337. 1, 3, 3, 7. 엔터! 됐다! <laughs> 빨리 안 나가면 못 나가. 아! 갇혔어! 살려주세요! <laughs> 살려주세요! 갇혔어요! 이것도 안 줘! 스피드 코일도 안 준다고! 누가 갖고 갔나, 이미? 그래서 안 주는 건가? 그럴 수도 있어. 누가 이미 갖고 가가지고 안 주는 걸 수도 있어요. 나는 나의 본 모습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겠구만. Bedroom. 떤떤떤떤떤떤. 여기 있다. <laughs> 여기 있다. 밑에서 올려보고 있다. 어? <laughs> 그래니 더블 킬. 그래니가 세상을 휩쓸고 있다. 도어 비밀번호도 어딘가에 분명히 적혀있을 거예요. 코드 비밀번호도 적혀있었잖아. 아! <laughs> 마레니! 마레니가 마레니 점프해서 쫓아온다. 마레니 엄청나. 마레니 엄청나요. 비밀번호 어딨어? 어디 숨겨져 있을 텐데. 그걸 찾아내야 돼. 비밀 통로 같은 데다 숨겨놓지 않았을까? 쉽게 찾을 수 없는 곳에? 그거를 찾아가지고 비밀번호를 추가. 아! 지하 다시 가보자. 지하에 뭔가 더 있을지도 몰라. 그림을 통과해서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비밀번호가 있는 게 아닐까? 아, 이거. 요쪽에. 요쪽에 차고문. 없는데? 비밀번호 아는 사람 있어요? 1337 엔터. 들어갔다가 나와! 핫! 근데 아이템 안 주네? 버그 같아, 버그. 아, 이 비밀번호가 뭘까? 문의 비밀번호를 알아야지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, 저기 코드 번호는 여기다 써놨는데, 아, 여기다! 여기 써놓은 게 분명해! 여기다, 여기! 도어 비밀번호 여기 있죠? 없네? 어디 있어, 그럼? 우물 밑에 있나? 없어요. 어디 있을까? 찾아서 탈출하고 싶다고요. 분명 어딘가에 있을 거야. 어? <laughs> 저기서 또 점프 엄청 하고 계시네? 마레니. <laughs> 마레니. 마레니 정체. 그 정체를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레니, 방망이를 든 무시무시한 마리오 그래니. 아, 방망이 휘두르기! 등에 쌍칼 끼고 있는 친구야, 해치워! 그래니 해치워, 친구야! 해치우라고! 비밀번호 어딨어 도대체? 비밀번호를 찾아야지 나갈 거 아니야? 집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비밀번호가 없으면 못 나간다고. 거기밖에 없는 것 같아. 방망이 휘두른다. 방망이 휘두르면은 그냥 한 방에. 오! 오! 아!
아, 짜, 아, 밀지마, 친구야. 아, 아, 자, 자, 비밀번호. 비밀번호 어디 있을까? 밑에 붙여놓은 거 아닐까? 천장에 써놨나? 버그로 뚫어버리기. 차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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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자, 뒤쪽에 뭐가 있는지만 잠깐 보여주기라도 해주세요. 차차차차차차. 버그로 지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.
벽 설치 버그! 어, 될것 같아, 될것 같아. 잘하면 될 것 같아. 역시 로블록스는 버그로 해야지. 밀어, 얘들아, 밀어줘, 밀어줘. Push me. 아주 밀어봐, 친구야. 어? 아니, 밀어봐. 밀어봐, 뒤에서 밀어봐. 어, 밀어, 밀어, 밀어. 아, 지금 뭐 있다. 여기 아닌가?
틈이 살짝 보이는데? 오, 틈이 보여요. 여기 틈 보이죠? 뭐가 있긴 해요, 틈. 틈으로 뒤로 살짝 빠져볼까? 그 정도 틈은 안 되나? 마이크로 컨트롤. 아, 아, 아. <laughs> 아, 저리 가라고! 그래, <laughs> 저리 가라고. 나 여기 틈으로 봐야 돼. 문 틈으로. 봐봐요. 밖에 마리오 있다! 있어, 마리오 성 있어! 아, 마리오 성이 있는데? 아, 아, 아! 여기 좁은 틈으로 나가는 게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? 이렇게 하다가 밀어, 밀어. 얘들아, 나 밀어. 밀어. 오케이, 그렇지. 예! 보셨습니까, 여러분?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. 이렇게 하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이겼다. 신나다. 또 엔드. 마리오 그래니. 마리오. <laughs> 아, 비밀번호 괜히 찾아다녔잖아. 마리오 그래니였던 것이고요. <laughs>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<laughs> 그럼 안녕. <laughs>